여기는 부원장님이시고
연구원에 좀 방문도 하시고 같이 좀 일했으면 좋겠다는 말씀드립니다.
출판진 선생님이 계십니다.
오늘은 저희 녹색소비자연대가 2013년도에 녹색 소비라는 큰 주제 하에 어떠한 그 일들을 할 것인가에 대해서 크게 저희가 4개의 주제 영역을 정하고 거기에 대해서 연구하는 그 시간으로 마련을 했습니다. 그래서 구체적으로 녹색소비자연대가 올해 할 역할들이 여기에서 기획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운영을 하면서 법적 조직 무효와 아마 공수처하고 반드시 해야 되는 사업으로 운영을 실제 목표 설정은 되어 있고 환경부가 지금 다른 국민들에 앞서서 발빠른 시민단체가 움직이고 있어서 국민의식이 많이 개선되고 그 영향으로 국민의 녹색 소비 생활도 많은 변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와 관련해서 전기전자 쪽에 대해서
라는 게 기업에 계속 생기기 때문에 잘 팔린다는 게 어디까지 그러면 이게 반응들이 워낙 뜨거우셔가지고요. 각지에서 다 이렇게 자기 역할 열심히 해주고 계시구나 싶어서 흐뭇한 점이 있었고요. 앞으로 사실 소비자 단체들과 어떤 일을 하겠다는 점에 대해서는 그동안 정책 고민을 하면서 많이 생각은 하진 않았었는데 이번에 좋은 계기가 됐던 것 같습니다.
녹색 구매를 활성화시키기 위한 그러한 다양한 소비자 교육이라든지 정보 활동을 추진할 것이고요. 또 하나의 새로운 것은 내년도에 그 생물 다양성 그 세계 총회가 한국에서 열리고 있기 때문에 이 이슈에 대해서도 우리가 녹색 소비 관점에서 또 어떠한 일들을 해야 될 건지 모색을 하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기후변화 같은 경우는 목표량을 4kg로 잡은 거는.